자, 십 번을 보시면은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어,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. 어, 현찬이는 지금 요거 십 번 보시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예, 압니다. 자, 볼게요. 자, 다음 같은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. 지금 이십을 만족시킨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지금 영에서부터 이까지 삼 엑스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요거, 자, 미분한 게 이십을 만족을 시킨다. 자, 그러면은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했기 때문에, 자, 몇 차식인지 일단, 예, 확인을 좀 사실 해주셔야 되는데, 어, 여기는 요놈 있죠. 영에서부터 이까지 삼 엑스 제곱에 에프엑스를 곱한 거, 그 다음에 영에서부터 이까지 요거를 한 건데, 요거 구간이 똑같잖아요. 지금 구간이 똑같기 때문에 하나로 합칩니다. 영에서부터 이까지. 자, 삼 엑스 제곱 에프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에프 프라임 엑스인데, 자, 요게 어, 뭐를 미분한 거임을 아시면 되냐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에 에프엑스 곱해져 있는 놈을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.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쓰시면 얘가 되는 거고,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쓰시면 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적분하면 얘가 되겠구나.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에 에프엑스에 뭐를 집어넣는다? 이 넣고 영을 집어넣는 거다. 이를 넣으면 십이 에프 이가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영을 넣으면 사 에프 영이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얘가 이십이라고 나와 있으니까, 자, 지금 사, 에프 영이 지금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십이 에프 이 마이너스 사는 이십이 되는 거고요. 그럼 십이 에프 이는 이십사가 되고, 따라서 에프 이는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어요.